안녕하세요. 좋은 사람과 행복하게 타세요. 우리동네차차차 윤정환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린 차량은 수입 SUV계에서 가성비가 가장 뛰어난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더군다나 요즘 신형 모델이 너무 핫하기 때문에 구형 모델까지 중신형 모델까지 모두 인기가 상승된 바로 그 차량, 오늘의 우리 동네 차차차의 추천 중고차 지프의 그랜드 체로키입니다. 3.0 디젤 모델이고 등급은 오버랜드 서밋 등급, 2017년식의 주행거리는 13만 7천 킬로, 완전 무사고 차량의 옵션까지 빵빵한 차량이고 전차주분께서 동호회 활동을 엄청 열심히 한 관리 끝판왕 유튜브 특가로 가격은 댓글 고정해 놓을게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린 차량 바로 그랜드체로키 서밋 등급입니다. 제일 높은 등급이에요. 그러니까 풀옵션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쭉 내려왔을 때 유리라든가 뭐 본넷 상태 너무나도 깔끔합니다. 굉장히 깨끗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크롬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살아있고요. 지금 보면 앞쪽에는 전방 센서가 장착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차가 좀 크기 때문에 주차하거나 뭐 좁은 골목 들어가거나 좀 겁이 나시죠. 하지만 전방 센서가 있기 때문에 조금은 그 부담감이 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하단 범퍼라든가 안개등 부분 너무 깨끗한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면 조수석 쪽 휀다 상태 너무나도 깔끔하고, 그리고 이 차량의 또 키포인트가 바로 타이어와 브레이크 패드 디스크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타이어는 오프로드 전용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굉장히 고가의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 타이어 tread도 진짜 정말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한 80% 이상 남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브레이크 캘리퍼는 브렘보 패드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캘리퍼도 마찬가지고, 모든 영상에서 말씀드리지만 이 turn signal 꼭 체크하라고 말씀드리는데 turn signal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다. 썬팅 벗겨진 갈라짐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지금 요것도 있어요. 사이드 발판. 왜냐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에어서스가 장착된 차량이기 때문에 파킹해 놓으면은 서스가 알아서 자동으로 내려가요. 그래서 이제 타고 내리실 때는 크게 부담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주행을 하거나 이러면 이제 서스가 또 올라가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굉장히 편안한 승차감을 또 그때그때마다 느끼실 수가 있죠. 지금 도어 쪽으로 봤을 때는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전혀 없고, 마찬가지로 뒤쪽 휀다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자랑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지금 보면 휠 쪽 상태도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고, 마찬가지로 뒤쪽 타이어도 한 80% 정도 tread가 남았고, 브레이크 캘리퍼도 브렘보가 장착이 되어 있네요. 전차주분께서 이제 안전성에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추신 튜닝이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그랜드 체로키의 이제 뒷모습을 넘었는데, 일단 테일 램프 상태, 뭐 습기가 차거나 갈라짐, 깨짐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프 순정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 장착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4륜 모델, 그리고 3.0 디젤이기 때문에 연비도 좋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프 1941, 1941년대서부터 지프의 뭐 역사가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전동 트렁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으로 뭐 견인, 뭐 보트라든가 뭐 트레일러 아니면 뭐 각종 뭐 견인할 수 있는 모든 거, 이 커버를 뜯으면은 견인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더 알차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실내 살짝 언뜻언뜻 보였을 때 영상에는 잘 안 담길 수도 있어요. 실내는 초콜릿, 다크 초콜릿 색깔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러움을 자아내고 있고요. 실내도 굉장히 깨끗해요. 트렁크 내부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보실 수가 있고, 전차주분이 매트라든가 이런 걸 또 사용을 해주셨고, 그다음에 요거 트렁크 하단 부위에는 뭐 각종 부품들이 전차주분께서 아무래도 관리를 잘 해주셨기 때문에 이런 소모성 부품들이 좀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이런 플라스틱이라든가 이런 마감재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 있어요. 좋네. 그러면 운전석 쪽으로 넘어가 보시죠. 뭐 문짝이라든가 휀다, 뭐 유리 어떠한 부분에서도 하자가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휠 상태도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빼고는 크게 파이거나 깨진 전혀 없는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준수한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의 그랜드체로키 외관 점수는 100점 만점 중에 가히 100점을 줄 수 있을 정도로 깔끔한 오늘의 차량입니다. 그럼 실내로 넘어가 보시죠. 서밋 등급이기 때문에 타기 전에 이 서밋이 딱 양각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차량 옵션이 굉장히 많은 풀 옵션 차량입니다. 그래서 옵션부터 빠르게 넘어가 보시죠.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전동 시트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스피커는 하만카돈 스피커가 장착되어 있고, 운전석 같은 경우는 메모리 시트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핸들 쪽으로 넘어왔을 때 핸들 왼편에는 핸들 리모컨, 핸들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과 차간거리 유지, 즉 반자율 주행 가능한 차량이고요. 핸들 뒤편으로는 paddle shift 장착되어 있습니다. 쭉 넘어왔을 때 앞뒤 2채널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단말기 장착되어 있고요. 순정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그 다음에 차선 이탈 방지와 자동 주차 시스템, 오토 스탑 기능, 스포츠 모드, 기어 노브 쪽으로 넘어왔을 때는 드라이브 모드가 선택 가능한 컨트롤러가 장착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에어서스 기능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수입차에서는 보기 힘든 통풍 시트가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장착이 되어 있고, 열선 시트는 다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당연하게도 이제 열선 핸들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열선 시트라든가 통풍 시트, 뭐 열선 핸들 이런 부분들은 이 내비게이션 안에서 컨트롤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트레일러 모니터라 그래서 트레일러를 만약에 장착을 하신다고 하면은 이제 소켓 꽂아서 충분하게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죠. 가죽 시트 상태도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자랑하고 있어서 연식이 있고 주행거리가 좀 있기 때문에 새 차처럼 깔끔하진 않지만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 깨끗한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가 또 장착되어 있어요. 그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진짜 타니까 딱 느껴지는 건 굉장히 넓다, 굉장히 쾌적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등받이 각도 조절이 굉장히 많이 되기 때문에 편해요. 헤드룸이라든가 legroom 굉장히 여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각도 조절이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왜 요즘 뭐 캠핑 다니시는 분들도 많고 뭐 차박이라든가 이런 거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격하게 되네. 폴딩을 <laughs> 한다고 하면 폴딩도 되게 평탄화가 잘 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차박이라든가 뭐 캠핑 하실 때는 전혀 문제가 없을 그런 아주 꿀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죽 시트 상태도 굉장히 준수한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천장 상태라든가 천장 알칸트라 상태라든가 이런 부분 굉장히 깨끗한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이 차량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실내를 디테일하게 한번 살펴드리고 마지막으로 향해 가시죠.
Una belleza que me quema. Cuando guaya, la nota me estalla. Mami, ¿qué más? Hay algo en ti que me tiene mal. Sé que anda puesta para el problema. Dale guaya, que yo te doy falla, falla. Deja que los cuerpos hablen, no hace falta más. Sí, ya muy bien tú sabes lo que va a pasar. Tú me pones la mente a volar.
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린 차량 그랜드체로키 오버랜드 서밋 등급입니다. 풀옵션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전차주분께서 정말 병적 관리해주신 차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 소모품이라든가 타이어, 뭐 브레이크 캘리퍼, 뭐 브레이크 패드 상태 너무나도 좋습니다. 엔진, 미션, 하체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 보실 수 있고요. 자, 이 차량 구입 희망하시는 분들 혹은 관련사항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이 아래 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이 차량 이외로도 네이버에 우리동네차차차 검색하시면 많은 차량 보실 수 있습니다. 편하게 보시고 문의 주시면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사람과 행복하게 타세요. 우리 동네 차차차의 임종환이었습니다.